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 바로 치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깜빡깜빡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점심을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약속 날짜를 잘못 적어놓고 헷갈리는 경우도 있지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나 치매 걸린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뇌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충분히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보다 더 강력한 예방법, 바로 뇌를 자극하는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이 세 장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셨습니다. 냉장고에 반찬을 넣어두고는 어디 뒀는지 몰라 한참 찾거나 손주와 약속한 시간을 깜빡해 난처한 상황을 겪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점점 불안이 커졌습니다. 혹시 나도 치매 시작 아니야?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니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지만 경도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쉽게 말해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초기 단계였던 겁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뇌를 꾸준히 쓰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변하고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뇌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이 바로 답입니다. 첫째, 낯선 길을 걸어보기. 우리는 늘 같은 길만 다닙니다. 슈퍼 가는 길, 공원 산책로, 아파트 복도까지 너무 익숙해져 버리면 뇌는 더 이상 새로운 자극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낯선 길을 걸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방향을 찾고 새로운 건물을 보고 표지판을 읽고 머릿속에서 길을 그리면서 뇌가 활발히 활동합니다. 영국 런던 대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십오 분 동안 새로운 길을 걸은 노인 그룹은 육 주 만에 공간, 기억력과 집중력이 뚜렷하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길을 잃을까 걱정된다면 가까운 동네에서 골목 하나만 바꿔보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둘째, 손을 바꿔 쓰기. 장 어르신은 평생 오른손잡이였지만 요즘은 일부러 왼손으로 양치질을 하고 젓가락질을 해봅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왜 중요할까요? 평소 쓰던 손과 반대 손을 쓰면 그동안 거의 사용하지 않던 뇌 영역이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남아있는 세포들이 서로 연결을 새롭게 맺으며 부족한 기능을 보완한다는 겁니다. 즉, 뇌는 평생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힘을 끌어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손을 바꿔 쓰기입니다. 셋째, 소리 내어 책 읽기. 조용히 읽는 것보다 소리 내어 읽으면 시각, 청각, 발성기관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이 과정에서 뇌 여러 부위가 한꺼번에 자극을 받게 되지요. 일본 국립치매센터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이 하루 이십 분씩 책을 소리 내어 읽었을 때 단어 기억력과 주의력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손주에게 동화책을 읽어주거나 성경이나 불경처럼 익숙한 책을 소리내어 읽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읽는 즐거움과 뇌 운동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넷째, 새로운 기술 배우기. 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이 시기가 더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을 해본다든지 새로운 요리를 배우거나 간단한 외국어를 익히는 것도 좋습니다. 뇌는 늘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때 가장 활발히 활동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기술을 배운 노인은 단순 퍼즐을 푼 노인보다 기억력 유지 효과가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계속 자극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다섯째, 사람들과 대화하기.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뇌의 활동도 줄어듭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만큼 뇌를 자극하는 일이 없습니다. 상대의 말을 이해하고 내 생각을 표현하는 과정이 뇌 전체를 고르게 훈련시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사회적 교류가 활발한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절반 이하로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동네 경로당이나 모임에 나가서 이야기하고 웃는 것, 손주와 함께 놀이를 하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장 어르신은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매일 동네에서 일부러 새로운 길을 걸었고 집에서는 왼손으로 밥을 먹거나 글씨를 써보았습니다. 손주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며 큰 소리로 발음했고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앨범을 만들어 손주에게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은 친구들과 만나 수다를 나누며 크게 웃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깜빡깜빡하던 증상이 줄어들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전에는 혹시 나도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라는 불안에 잠 못 이루던 날도 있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하루가 기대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뇌가 살아있다. 내가 뇌를 훈련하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많다고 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 뇌를 어떻게 쓰느냐, 뇌에 얼마나 자극을 주느냐에 따라 충분히 늦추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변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의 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낯선 길을 걷고 손을 바꿔 쓰고 책을 소리 내어 읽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사람들과 대화하기. 이 단순한 습관이 약보다 강력한 치매 예방법입니다. 하루 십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두려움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 어르신들과 가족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